오늘 코스피가 드디어 사천선을 되찾았습니다. 구 거래일 만에 이 년 네 개월 만에 최고치예요. 종가는 사천삼십육, 전일 대비 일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외국인이 천육백억, 기관이 칠천오백억을 쏟아부으며 삼 일 연속 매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상승 배경은 뭘까요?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 급등했고 트럼프가 금리 인하 지지자를 연준 차기 의장 후보로 소개하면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여기에 우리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일 점 삼 퍼센트로 십오 분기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지수가 힘을 받았습니다. 오늘 방산주가 간만에 폭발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사 점 칠삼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스페인이 최대 칠조 칠천억 규모의 자주포 사업에 한국산 케이 구를 주요 후보로 검토 중이라는 소식 때문입니다. 게다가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협상도 결렬되면서 방산주에 힘이 실렸습니다. 원전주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미국 상무부 장관이 한국의 대미 투자액 일부를 미국 내 원전 건설에 사용하겠다고 밝혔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 사 점 오삼 퍼센트, 현대건설은 무려 육 점 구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폴란드, 사우디 등 해외 원전 프로젝트에서도 팀코리아가 선전하고 있고 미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용량을 사 배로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전력 수요 폭증 시대에 원전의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구 점 삼오 퍼센트 폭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홍라희 명예관장이 보유한 삼성물산 주식 전량 지분 일 점 영육 퍼센트를 아들 이재용 회장에게 증여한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이재용 회장의 지배력 강화에 힘이 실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이 년 네 개월 만에 최고치, 코스닥도 이 년 네 개월 만에 최고점을 찍으며 동반 상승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내일장도 기대해 볼만하겠습니다. 오늘 증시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